네, 수험생 여러분, 학부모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종쌤입니다. 자, 오늘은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2023학년도 입학 전형 계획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은 서울대나 연대나 고려대의 일반 전형에 해당되는 내용들하고 의예과나 예체능 같은 특수학과들은 제외했고요. 그 다음에 기회균형 전형 같은 특별 전형도 다 제외하고 그냥 일반적인 학생들이 관심 가질 만한 내용만 정리했습니다. 자, 2022학년도하고 올해 2023학년도의 전형은 어떤 차이가 있냐면, 학종의 학생부 종합전형의 지역균형 선발 전형은 수능 최저가 작년에는 3개 각 3등급의 탐구를 반영하시는 탐구 하나하나가 3등급 이내여야 됐거든요. 근데 올해는 3개 합 7에 탐구 2개 평균으로 약간 강화된 거예요. 학종이 강화됐다라고 생각해 두시면 되겠고, 정시 일반 전형에 수능 100% 일괄 전형이었는데 올해는 1단계는 수능 100%, 2단계는 1단계 80에 교과평가가 20% 들어간다라는 내용도 주목하시고, 정시 지역균형은 올해 새로 신설됐습니다. 자, 전형별 모집 인원은 이렇게 쭉 되고요. 정시가 가장 많은 인원을 뽑죠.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가시면 지역균형이란 말이 붙은 건 전부 다 학교장 추천 전형이에요. 서울대는 학생부 종합전형의 지역균형 전형은 학교장 추천이고요. 고교별 2명 이내고 올해 졸업 예정자만 뽑습니다. 현재 고3인 학생들만 지원할 수 있는 거예요. 재수생은 관심을 꺼주셔야 합니다. 전형 방법은 1단계는 서류 100에 3배수를 뽑고요. 2단계는 1단계의 70%하고 면접이 30%가 있습니다. 수능 최저는 강화됐다고 했죠. 과탐은 서로 다른 두 과목을 반영하고요. 과탐2가 꼭 포함돼야 되는 게 서울대의 가장 큰 특징이죠. 강화가 됐어요. 제출 서류는 학생부하고 자기소개서를 제출해야 됩니다. 자, 서류평가는 학업능력, 자기 주도적 학습 태도, 전공 분야에 대한 관심, 지적 호기심 이런 것들을 서류에서 평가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면접은 사범계열은 교직 적성하고 인적성 면접을 포함하고요. 면접 형식은 서류 기반의 면접을 하고요. 여러 명의 면접관하고 학생 한 명을 놓고 진행합니다. 약간 떨리겠네요.
자, 세 번째, 일반 전형에 대해 설명하면요. 졸업 예정자만 여기도 지원할 수 있어요. 1단계는 서류 100에 2배수를 뽑고요. 2단계는 1단계 서류 100에다가 면접 및 구술이 100입니다. 요게 서울대 학생부 종합 일반 전형의 가장 어려운 관문이죠. 사범대는 2단계에서 1단계 서류 100, 면접 및 구술 60, 교직적성, 인성면접이 40%가 반영이 됩니다. 제출 서류는 학생부하고 자기소개서를 제출하면 되겠고요. 수능 최저가 없어요. 그러니까 아까 지역균형 전형하고 일반 전형의 큰 차이는 지역균형은 수능 최저가 있고 일반 전형은 수능 최저가 없는 대신 면접 및 구술이 가장 중요한 학생부 종합 일반 전형의 내용이죠. 면접 형식은 지원자 한 명에 여러 명의 면접위원이 있고요. 제출 서류를 참고하여 추가 질문을 할 수도 있지만 면접의 방법이 뭐냐면 여러분이 지원하려는 학과별로 관련한 제시문을 주고요. 인문계열은 보통 30분, 자연계열은 45분의 준비 시간을 주고 그 다음 그 내용을 바탕으로 면접을 해요. 보통 수학에 대한, 과학에 대한 학과별 관련한 물음이 던져집니다. 여기 부분이 준비를 제일 많이 해야 되는 내용입니다. 네 번째 정시 모집은 일반 전형은 1단계 수능이 100%로 2배수를 뽑고요. 2단계는 1단계의 수능 80%와 교과평가가 20% 이루어지는데, 교과평가는 학교생활 기록부상에서 교과에 대해서 이수 내용, 성취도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정성평가하는 겁니다. 정성평가라는 건 전체적으로 고려해서 평가하겠다는 거고, 정량평가는 수치화해서 등수를 매기겠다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자연계열은 미적 또는 기하를 필수로 반영하고요. 과학은 서로 다른 두 과목에 반드시 과학2가 포함돼야 돼요. 그리고 반영 지표는 서울대는 표준 점수를 반영합니다. 탐구도 변환 표준 점수를 발표하지 않고 그냥 표준 점수 그 자체로 반영해요. 교과평가는 아까 말씀을 드렸죠. 정시모집 지역균형이 올해 신설된 전형이죠. 수능 60에 교과평가가 40%나 들어가네요. 지원 자격은 학교장이 추천하는 2인입니다. 모집군은 나군이고요. 자연계열은 마찬가지로 미적 또는 기하하고 과학의 서로 다른 두 과목에 과학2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반영지표는 똑같고요. 이런 내용들이 있고요. 서울대의 정시 반영 비율은 국어 100, 수학 120, 탐구 두 과목 80에 영어 감점제, 한국사 감점제인데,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시는 거는 서울대의 입학 전형 계획이고요. 4월쯤 되면은 수시 모집 요강이 나오고 8월 넘어가면 정시 모집 요강이 나오거든요. 이때 완전 디테일하게 모집 요강에 자세하게 기록되니까 그건 그때 말씀드리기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략적인 서울대는 요 정도 점수로 갈 수 있어 라는 대략적인 입결을 2021학년도에 입결을 바탕으로 적어봤습니다. 이거는 정확하게 이 정도가 간다라는 느낌보다는 아, 이 정도는 돼야지 서울대에 가겠구나 라는 그런 개괄적인 목표를 정하는데 사용하시라고 제가 적어봤습니다. 정시로는 자연결이 백분위 평균으로 96%에서 98% 정도 되어야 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3월 24일쯤에 서울시 교육청 모의고사를 보고 이 정도 점수 이상은 되어야 서울대를 가겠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 점수에 조금 못 미친 학생은 죽어라고 공부를 해야겠죠. 다음 연세대로 갑니다. 네, 연대 설명할 내용은 의예과나 예체능 같은 특수한 학과나 기회균형 같은 특별전형도 제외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학과나 일반적인 전형만 해당된다는 사실 먼저 말씀드리고요. 연대는 작년 2022학년도와 올해 2023학년도의 전형이 거의 변경된 내용이 없습니다. 자, 전형별 모집 인원은 다음과 같이 학생부 교과가 523명, 종합이 814명, 논술은 작년과 그대로고요. 정시가 1511명으로 가장 인원수가 많네요. 교과 전형 보시면 2022학년도부터 학생부 교과 전형, 학교장 추천 전형을 신설했어요. 그래서 제적 인원의 5%, 고3 제적 인원의 5%고 소수점 아래 절사에서 인원을 따지고요. 공통선택 과목 5과목 이상, 일반 선택 과목 5과목 이상, 진로 선택 과목 1과목 이상을 이수해야 된답니다. 이건 뭐 대부분의 학생들이 이 조건은 맞추겠죠. 내년 2월에 졸업하는 졸업 예정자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수 이상은 여기 넘보지 마세요. 전형 방법은 1단계는 교과 100이고요. 5배수 정도를 뽑고요. 2단계는 교과 60에 면접이 40이고요. 수능 최저는 없어요. 그리고 면접은 계열별로 제시문을 주고 그걸 비대면 녹화를 한 다음에 면접위원들이 그걸 보고 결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교과 반영 방법은 전과목을 보고요. 공통이 30, 일반이 50, 진로 선택 과목이 20%고 학년별 반영 비율은 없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은 활동 우수형하고 국제형이 있는데요. 이 둘이 나눠지는 거는 국제형은 언더우드 국제대학의 학생들을 선발할 때 쓰는 이름이고요. 활동 우수형은 그 이외에 신촌의 나머지 대학의 학생들을 뽑는 전형입니다. 1단계에는 생기부나 자소서 등의 제출 서류로 100% 선발을 하고요. 인문은 2.5배수, 자연은 4배수를 선발합니다. 2단계는 1단계의 내용이 60%, 면접이 40%고요. 서류 평가는 학업 역량, 전공 적합성, 인성, 발전 가능성 등을 본답니다. 활동 우수형의 최저학력 기준은 인문은 2합 4, 국어 수학을 1개 이상 포함해야 되고요. 자연은 2합 5에 수학을 포함해야 됩니다. 그리고 영어 3등급에 한국사 4등급인데 탐구를 각각 한 과목으로 인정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탐구 두 과목. 그러니까 국어, 수학, 탐구 1, 탐구 2, 이 네 개 중에서 인문은 2합 4라는 거죠. 국어, 수학을 한 개 이상 포함하고요. 국제형은 2합 5인데 국어, 수학을 적어도 한 개 이상 포함하고요. 탐구를 아까처럼 각각 인정한다는데 국제형은 영어가 꼭 1등급이어야 돼요. 그리고 한국사 4등급 이내가 기본적인 최저 조건입니다. 면접은 학생부 교과와 마찬가지로 제시문 기반 면접이고요. 비대면 녹화 면접이고 영어 지문이 출제될 가능성도 있어요. 다섯 번째 논술 전형은 논술이 100이고요. 수능 최저가 없고요. 인문은 인문사회 교과목 통합형이고 자연은 수학 60점에 과학이 40점이고요. 시간은 150분으로 매우 깁니다. 수학의 경우에는 고교 과정 전체니까 기하까지 전부 다 출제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고요. 6번 정시 모집은 수능이 100%고 1000점 만점이고요. 모집군은 작년부터 가군으로 갔습니다. 자연계열은 미적 또는 기하하고 과학이 서로 다른 두 과목이어야 하고요. 반영지표는 국어 수학은 표준점수, 탐구는 대학 자체 변환 표준점수고요. 영어는 등급 점수를 반영합니다. 반영 비율은 인문은 국어 200, 수학 200, 탐구 100, 영어 100에 한국사가 가산점이고요. 자연은 수학의 반영 비율이 높고요. 탐구도 좀 높죠. 수학, 탐구 합쳐서 60% 정도 되네요. 그리고 대략적인 입결은 학생부 교과는 2022학년도에 신설된 전형이어서 아직 입시 결과가 나오지 않았고요. 종합은 내신 점수가 2.3 내외, 정시의 인문은 100분위로 95에서 96.7%, 자연은 94.5 내외이다. 대략적인 요 정도가 연대를 갈 수 있는 정시의 점수구나 라는 정도 알면서 공부하면 되겠고요. 정확한 수시 모집 요강하고 정시 모집 요강은 4월 또는 5월, 8월 정도에 나오니까 그때 정밀하게 입시 요강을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연대는 이렇게 마칠게요. 마지막으로 2023학년도 고려대 학생부 논술 정시 입학 전형 계획 살펴보겠습니다. 자, 고려대는 작년과 달라진 점이 조금 있는데요. 학생부 교과 전형의 최저학력 기준이 한 계단씩 완화됐습니다. 2022학년도는 인문은 3합 5의 한국사가 3등급이었는데 그대로 2023학년도는 3합 6의 한국사가 3등급이고요. 여기서 주의할 거는 탐구를 두 개의 평균으로 내는데요. 소수점 아래를 그대로 두는 겁니다. 다른 대학하고 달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한 개가 2등급이고 한 개가 3등급이면 평균이니까 2.5죠. 2.5를 그대로 반영한다는 사실 잊으시면 안 됩니다. 자, 전형별 모집 인원은 학생부 교과가 871명, 892명인데 학생부 교과가 좀 늘고 학업 우수형이 살짝 줄었습니다. 정시가 1465명으로 가장 많고요. 40%가 넘어요. 학생부 교과 전형은 학교장 추천 전형이고요. 재적 학생의 4%까지 계열 제한은 없습니다. 그리고 전형 방법은 교과가 80에 서류가 20인데 비교과를 종합해서 평가합니다. 수능 최저는 인문이 3합 6, 한국사가 3등급 이내고요. 자연은 3합 7에 한국사가 4등급 이내인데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탐구가 평균을 냈는데 소수점 아래 살려둔다 하고 작년에 비해서 최저가 완화되었다라는 사실, 완화되었다는 건 내신 컷이 살짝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 그 다음에 학교생활 기록부 제출하시면 되겠고요. 교과는 전교과를 반영하고요. 학년별 반영 비율은 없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은 학업 우수형하고 계열적합형이 두 개 있는데요. 학업 우수형하고 계열적합형으로 나누는데 학업 우수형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수능 최저가 있고요. 계열적합형은 수능 최저가 없어요. 학업 우수형은 1단계의 서류 100에 6배수를 뽑고요. 2단계에는 1단계 성적 70, 면접이 30%를 뽑습니다. 학교생활 기록부를 제출하고요. 고려대는 올해부터, 작년부터죠. 작년부터 자소서를 제출하지 않는 대학입니다. 자, 서류는 요렇게 평가한다니까 그냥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고, 면접은 제시문 기반 면접인데요. 작년에는 비대면 화상 면접을 했는데 올해는 어떻게 진행할지 아직 확정되지는 않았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의 계열적합형은 1단계 서류 100에 5배수를 뽑고요. 2단계에 1단계 60에 면접이 40%니까 앞서서 학업 우수형보다는 면접의 반영 비율이 높죠. 제가 고려대의 입학처에 전화를 해서 물어보니까 두 전형이 어떻게 차이가 나는 건가요? 라고 했더니 대학에서는 수능 최저를 못 맞췄지만 우수한 인재들을 면접을 통해서 선발하려고 한답니다. 그러니까 수능 최저는 못 맞추지만 나머지가 우수한 학생들은 계열 적합형, 수능 최저까지 맞출 수 있는 학생들은 학업 우수형에 지원을 하면 되겠죠. 자, 정시는 수능이 100%고요. 연대와 더불어서 가군이죠. 그 다음에 자연계열은 미적 또는 기하가 필수고 과학은 두 과목인데 동일 과목이 금지됐어요. 반영지표는 국어, 수학은 표준점수, 탐구는 대학에서 자체로 계산하는 변환 표준점수고요. 영어랑 한국사가 반영이 됩니다.
정시에 관해서 디테일한 상황은 지금은 여러분이 아실 필요가 없고요. 나중에 2학기쯤 가서 정시 모집 요강이 발표되고 나면 완전 정밀하게 제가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정시 반영 비율은 인문은 국어 200, 수학 200, 탐구 160, 영어 감점, 한국사 가점 이렇게 됐고요. 자연은 수학의 반영 비율이 상당히 높죠. 탐구도 높아졌습니다. 이렇게 반영 비율이 된다라는 사실만 알고 있으시면 되겠고, 대략적인 입결은 제가 2021학년도 거를 가져다가 썼어요. 올해 2022학년도는 아직 정시 모집이 진행 중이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수시 모집 요강이 정식으로 발표되고 정시 모집 요강도 정식으로 발표됐을 때 정확한 입결을 쓸 거고요. 지금 이거는 여러분이 여러분의 내신 성적을 보고 아, 요 정도면 합격하겠구나, 여기에 수능 최저를 결합하면 아, 나 고대 갈 수 있겠구나 없겠구나를 판단하는 정도로 쓰시면 되겠고, 정시도 마찬가지로 2022학년도 이제 바뀐 수능 체제의 입결이 안 나왔으니까 그냥 이 정도면 고대 갈 수 있겠구나, 더 열심히 공부하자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걸로 서울대, 연대, 고려대 2023학년도 입학 전형 계획을 말씀드렸습니다. 수종이었습니다.